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
문주입니다. 부작용이라고 하기는 미세한 멍, 바늘이 들어간 자국 정도 생각하시면 되시고, 예민하신 분들은 약간의 붉은기도 올라오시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개는 3일에서 5일 정도면 다 회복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.
네, 시술 후에는 뭐 특별한 주의사항은 없고요. 심한 운동을 한다거나 햇빛에 노출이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
술 먹어도 될까요?
술 환자분들은 드시면 안 되겠죠?
네, 아무래도 이제 침습적으로 좀 들어가다 보니까는 <laughs> 조금 하루 이틀 정도는 음주는 삼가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 네, 감사합니다.
조문주였습니다.